속보. 공관에서 박원순 유서 발견, 시민들 공관 찾기도. 2020년 7월 9일 오후 8시 35분 서울시 종로구 가회동 서울시장 공관에서 박원순 시장의 유서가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9일 자택에서 유서가 발견된 점을 토대로 박원순 시장이 극단적 선택을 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다. 이날 오후 8시 30분경 서울시장 공관에는 취재진과 경찰들로 가득했다. 박원순 시장의 실종 소식에 인근에 거주하는 일부 시민들도 공관을 찾기도 했다. 앞서 박원순 시장의 딸 박모 씨는 오후 5시 17분경 4에서 5시간 전에 아버지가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내용의 통화를 한 뒤 연락 두절이 됐다며 경찰에 신고했다. 휴대전화가 꺼진 최종 위치를 추적한 결과 서울 성북동 소재 핀란드 대사관저 인근으로 기지국 위치가 확인됐다. 경찰은 2개 중대와 드론, 경찰견 등을 투입해 박원순 시장 소재를 확인 중이다. 서울소방본부도 5시 50분경 경찰 공조 요청으로 대사관저 인근의 펌프 차량 일대와 구급대 일대를 출동시킨 상태다. 이날 박원순 시장은 시청 청사로 출근하지 않았으며 기존에 계획돼 있던 김사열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과 면담도 건강상의 이유로 취소한 것으로 전해졌다. 일각에서는 모 매체가 박원순 시장과 관련한 미투 의혹을 보도하려 해 박원순 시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것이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다. 실제 전 서울시 직원인 여성 A씨는 경찰의 업무상 위력에 의한 성추행 혐의로 박원순 시장을 고소한 것으로 전해졌다. 해당 내용과 관련해 경찰 관계자는 보안 유지를 위해 자세한 내용은 말하기 어렵다고 전했다.